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참빛을 찾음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망령된 행실을 끊고 머리털보다도 더 많던 내 죄가 눈보다 더 희어졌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내 맘에 소망을 든든히 가짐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의심의 구름이 사라져버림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토요 묵상 말씀은 출애굽기 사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첫째 달 초하루에 성막 곧 회막을 세우고 또 증거궤를 들여놓고 또 휘장으로 그 궤를 가리고 또 상을 들여놓고 그 위에 물품을 진설하고 등잔대를 들여놓아 불을 켜고 또 금향단을 증거궤 앞에 두고 성막문에 휘장을 달고 또 번제단을 회막의 성막 문 앞에 놓고 또 물두멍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놓고 그 속에 물을 담고 또 뜰 주위에 포장을 치고 뜰 문에 휘장을 달고 또 관유를 가져다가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발라 그것과 그 모든 기구를 거룩하게 하라. 그것이 거룩하리라. 너는 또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에 발라 그 안을 거룩하게 하라. 그 제단이 지극히 거룩하리라. 너는 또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거룩하게 하고 너는 또 아론과 그 아들들을 회막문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기고 아론에게 거룩한 옷을 입히고 그에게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여 그가 내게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하라. 너는 또 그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겉옷을 입히고 그 아버지에게 기름을 부음같이 그들에게도 부어서 그들이 내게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기름 부음을 받았은즉 대대로 영영이 제사장이 되리라 하시매 모세가 그같이 행하되 곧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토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깊어가는 가을 속에 하늘을 바라보시고 또 단풍 들어가는 나무들도 또 바라보시고 또 가을을 또 묵상하며 말씀과 함께 또 묵상하는 그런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성막의 영광됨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십 장 말씀인데요. 삼십구 장까지 성막의 비품과 기물들이 다 제작이 되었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말씀은 사실상 요약하는 전체 그림을 다시 재조망하는 그런 정리된 요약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어, 성막의 기물들은 다 제작이 되었지만 그 기물들은 아직 제대로 기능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성막이 성막되게 하는 것들이 무엇이 있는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타이밍이 있습니다. 이 절을 한번 보십시오. 이 절에 보시면 너는 첫째 달 초하루에 성막 곧 회막을 세우고, 성막과 회막은 거의 같은 말이죠. 성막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임재의 의미가 강하게 내포되어져 있다면 주로 성막 그 전체 중에서 성소나 지성소에 해당되는 부분이 강조되어진 표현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회막이라고 하면 모임의 장소라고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이는 데에 더 집중되어진 그런 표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막이나 회막이나 같은 의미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성막을 언제 세우라고 했죠? 첫째 달 초하루에 세우라고 말씀하십니다. 다른 날이 아닙니다. 유대력으로 첫째 달 초하루, 지금 시간으로 따지면 삼월 중하순이나 사월 초중순 정도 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대에는 유월절이 있었고요. 또한 부활절이 함께 있는 그런 시간이기도 합니다. 이 일월 일일 날 그 이전 역사에 보면 어떠한 일이 있었냐면 노아 홍수 이후에 하나님께서 물을 거치는 때가 바로 일월 일일이었습니다. 창세기 팔 장 십삼 절 말씀에 보시면 육백일 년 첫째 달 곧 그달 초하룻 날에 땅 위에서 물이 거친지라. 노아가 방주 뚜껑을 제치고 본즉 지면에서 물이 거쳤더라. 노아 홍수 때의 물은 바로 심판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심판의 도구였던 물을 완전히 걷어버리고 새로운 구원의 시대를 열었던 첫날이 바로 일월 일일이었습니다. 그리고 노아는 그렇게 배에서 나온 이후에 제단을 세우죠. 제일 처음 했던 일이 바로 하나님을 경배하기 위한 제단 세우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일월 일일 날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하나님이 영원히 거하시는 상징적인 표현이 되는 성막을 완전히 건설하는 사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월 일일 날 세우라. 지금 시내산에 온 지는 한 구 개월쯤 됩니다. 더 빨리 지을 수도 있었습니다. 금송아지 사건으로 인해서 좀 허비되어진 것 같고 더디 진행되는 것 같고 좀 늦게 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때는 바로 일월 일일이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주목해야 됩니다. 사람의 때, 우리가 생각하는 그때가 아니고요.
우리는 시간의 단어를 헬라어로 말할 때 크로노스와 카이로스를 말하지 않습니까? 연대기적이고 일상적인 시간이 크로노스와는 달리 기회와 특별한 시간을 의미하는, 특별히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낸, 보내사라고 했던 그 말씀에 나타나는 그 때, 바로 카이로스 때 아닙니까? 하나님의 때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때는 분명히 우리에게 향해져 있습니다. 우리가 구별하고 또 분별하여서 하나님의 때에 맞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생각으로 재단하지 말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때에 제가 그 인도함 받을 수 있도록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기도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때. 자, 두 번째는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정한 자리와 질서대로 일하신다는 것을 오늘 말씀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 절부터 우리 팔 절까지를 쭉 보시면 성막의 기물들을 순서대로 쭉 설명하고 있습니다. 먼저 지성소 안에 있는 증거궤, 그 안에는 또 십계명과 또 만나와 아론의 지팡이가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 증거궤가 지성소 안에 있고 휘장으로 가리고 그 앞에는 바로 금향단이 있고 떡상이 있고 금촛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또 다른 휘장으로 가리고, 이 성소가 끝난 거죠. 그리고 이제 성막뜰에는 놋두멍과 이제 번제단이 있습니다. 그리고 뜰을 그냥 포장을 해서 다 갖추는 일들을 쭉 설명하고 있습니다. 성막에서는 정한 장소에 정한 위치가 있습니다. 모든 기물들은 하나님이 명령하신 장소에 정확히 배치되어져야 됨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오 장에서 삼십일 장, 출애굽기 이십오 장 삼십일 장까지는 하나님이 모세에게 명령한 것, 삼십오 장에서 삼십구 장까지는 모세가 백성들에게 시켜서 그대로 진행되는 모습을 보면 하나님이 모세에게 명령한 것과 모세가 백성들에게 명령한 것은 거의 일치합니다. 같습니다. 그걸 요약하고 있는 출애굽기 사십 장도 전반부에 명령을 듣는 장면, 후반부에 명령을 받아서 실행하는 장면이 정확히 같이 나타납니다. 이 말씀은 어떠한 교훈을 우리에게 줍니까? 성경에서는 사람이 피조물의 위치에 있지 않는 것을 하나님을 창조주의 위치에 두고 사람이 피조물의 위치에 있지 않는 것을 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사람이 위치해야 될 그 장소, 그 적재적소의 자리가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교회에서 섬길 때도 질서 있게 하라. 질서 있게 우리가 섬겨야 될 곳이 분명히 있는 것이죠.
내가 능력이 좀 많아 보인다고 해서 아니면 내 생각이 앞서서 뭔가를 이뤄낼 것이 아니라 가장 우리가 많이 듣는 말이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속도나 열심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방향이다. 빨리 하고 크게 하는 것보다 천천히 늦게 하더라도 방향성 있게 하나님 앞에 올바른 방향대로 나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합당한 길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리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그 위치가 있습니다. 예배 드리시는 모든 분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위치에서 충성 다하시고 사명 감당하는 어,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자리. 마지막 세 번째는 하나님의 거룩하게 하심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하게 하시는 기름이 있습니다. 오늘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를 보시면 기름을 가져다가 바릅니다. 관유를 가져다가 거룩하게 하고 라고 나와 있습니다. 거룩하게 한다는 이 표현이 히브리어 문법적으로 볼 때 피엘 능동이라고 하는데 좀 생소한 단어죠. 아주 그 강조되어진 그런 구문입니다. 거룩, 거룩, 거룩하게 하다. 뭐 이 정도 표현이 될 수 있겠죠. 출애굽기 삼십 장 이십오 절 말씀에 보면 그것으로 거룩한 관유를 만들되 향을 제조하는 법대로 향기름을 만들지니 그것이 거룩한 관유가 될지라. 하나님이 정한 명령대로 기름을 만들어서 그 기름을 발라야 됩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정한 장소에 자리에 위치하더라도 하나님의 거룩하게 하는 그 거룩하심이 없으면 그 성막은 제 기능을 할 수가 없습니다. 성막이 성막되지 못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거룩의 근원이시고 지극히 모든 은사와 온갖 좋은 것을 주시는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으로부터의 거룩하게 하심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부어주어야 될 것입니다. 자, 근데 그와 대조되는 어, 그 사람으로 오늘 누가 나타납니까? 십이 절부터 한 십오 절까지 아론과 그 아들들의 제사장 직분을 맡기는 장면이 나타납니다. 아론에게 씻기고 거룩한 기름을 붓고 제사장의 옷을 입히고, 씻기고 바르고 입힌다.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용어 아닙니까? 아론이라고 하면 금송아지 사건을 주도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반역한 사람입니다. 마땅히 죽어야 될 하나님의 그런 어, 심판받아야 될 사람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그 아론이 회막문으로 데려가서 십이 절 십삼 절을 보십시오. 너는 또 아론과 그 아들들을 회막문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기고 아론에게 거룩한 옷을 입히고 그에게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여 그가 내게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하라. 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자격 없고 마땅히 죽어야 될 위치에 있어야 될 사람을 하나님은 사용하십니다. 형편없고 모자란 아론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죠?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의 거룩하게 하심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주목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선택하심, 나의 어떠함, 나의 형편과 상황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하시고자 하심입니다. 하나님의 여겨주심과 간주하심, 하나님의 거룩하게 하심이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 기름은 신약으로 오면 어떤 것으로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무엇을 예표하는 것이죠? 우리를 구원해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우리에게 설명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어떠함보다 하나님은 훨씬 더 크십니다. 율법을 보면 부정과 부정이 만나면 당연히 부정이죠. 부정과 거룩해 보이는 것이 만나면 다 부정해집니다. 거룩하다고 말했던 모든 것이 율법의 방법대로 해도 부정이 만나면 다 부정하게 되는 거죠. 근데 부정과 만나도 유일하게 부정되지 않는 분, 거룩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가운데 풍성히 부어질 때, 그때 우리는 아론처럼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좋은 시설이 있고 또한 탁월한 어떠한 사람들이 모여든다 할지라도 좋은 프로그램이 보여지고 또한 아주 아름답고 좋아 보이는 비전과 사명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우리에게 임하지 않으면 그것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우리를 의미 있게 부르신 하나님의 성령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 그 기름 부으심을 소망, 소망하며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성막의 영광됨, 하나님의 때라고 말씀하셨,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정하신 장소, 정하신 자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있어야 된다라고 설명드렸습니다. 출애굽기 일 장에서는 그렇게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받는 때였습니다. 학대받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출애굽기 사십 장 마지막 절 보면 내일 말씀인데요. 사십 장 삼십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를 보시면 삼십삼 절 끝절에 모세가 이같이 역사를 마치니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으며, 성막에 영광이 임하고 그 말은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영광이 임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고난 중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출애굽기 사십 장을 거쳐가면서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임재하시는 백성이 되어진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성막의 영광됨, 우리는 하나님의 승인과 인정을 기다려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에 머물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자리에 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자리를 떠난 분이 있다면 다시금 돌아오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성령 충만함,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나의 모든 삶에, 나의 모든 일상에서 교회 사역의 사명뿐만 아니라 내가 하고 있는 업무나 가정의 모든 관계 속에서 기름 부으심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며 나아가는 오늘 토요일 또 아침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면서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내 삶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내어놓는 오늘 아침 기도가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귀한 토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도와주셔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리에 있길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의 때에 맞게 살아가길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셔서 우리가 영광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출애굽기 사십 장에 나타난 그 성막의 영광됨이 우리 가운데 임하여지길 간절히 원합니다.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 들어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 위로하여 주시옵소서.